예를 들어서 A라는 교수님이 있어요.
예.
교수님이 어떤 학교에 소속돼 있잖아요.
예.
소속돼 있어서 강의를 하세요.
예.
그러면 그거는 근로를 제공하니까 근로소득이에요.
음.
학교랑 상관없이 신천지에도 나가고 어디 채널에도 나가고 해서 강의를 해서 받는 소득은 사업소득으로 보고요. 그래서 사업소득은 3.3%로 떼는 게 여기서 규정이 되는 거예요.
아, 규정이 돼 있구나.
아,
네, 내 몸을 띄어서 하는 걸로 만약에 소득을 번다면은 3%와 지방세 0.3%를 더해서 그래서 3.3%예요.
그래서 3.3이에요. 아, 네.
지방세 때문에 3.4%가 됐구나.
맞아요. 그래서 3. 나는 근로소득만 있어야 하는 사람들은 연말정산으로 이미 소득세 신고가 끝나는 거예요.
네네.
그런데 근로소득뿐만 아니라 다른 소득이 있는 사람들은 일단 연말정산 근로소득 한번 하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5월 달에 다른 소득하고 합산해서 다시 한번 신고하세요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네. 아, 네네네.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근로소득도 있고 뭐 예를 들어서 사업소득도 있다 하고 다른 뭐 이런 연예인 소득도 있다 하면은 근로와 관련된 소득은 이미 1월, 3월 지금 시장에서 거의 연말정산 한번 정산이 됐었을 거고요.
네. 네네네.
이걸 기준으로 5월 달에 다른 소득을 합산해서 다시 한번 정산을 해요.
예.
그래서 그때 최종 세금이 결정될 거예요.
네네.
네.
정말 5월이 무서워요.
연말정산 때는 회사가 도와주는데 5월 같은 경우는 그 회사가 안 도와주네요.
네. 5월 달은 그래서 일반적으로 본인이 신고하거나 저희 같은 전문가의 도움을 받거나 이제 이렇게 하셔서 보통 신고를 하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이게 바로 <laughs> 원천 근로자의 원천 징수예요.
와, 저 완전 이해가 됐어요.
네. 네.